할렐루야. 오늘 우리 본문의 내용을 통해서 외로운 사람, 의로운 사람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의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오늘 설명절은 주일이에요. 주일과 겹쳐 있습니다. 그래서 아까 제가 기도한 것처럼 이 설명절은 특별히 우리 그리스도의 부활, 그 생명과 기쁨이 함께하는 그런 명절이 되기를 바랍니다. 우리 명절로 인해서 오랜만에 오신 분들 환영하고 반갑습니다. 또 많은 분들이 또 이제 가족 친지들과 만나기 위해서 또 이제 자리를 비우셨는데 그곳에서도 하나님의 보호하심 아래 있기를 바랍니다. 명절은 이렇게 참 좋은 것입니다. 우리 가족들을 만나고 친지들을 만나는 행복하고 좋은 시간인데, 여러분 뉴스를 보면 이 명절이 끝나고 나면 늘어나는 게 이혼이래요. 이 명절 전후로 해서 이혼 상담이 폭증한다고 합니다. 최근에 한 결혼 정보 회사에서 이 이혼한 사람들, 이혼한 사람들 오백삼십육 명을 대상으로 설문조사를 했는데 거기서 무엇을 물어봤냐면 결혼 생활 중에 가장 빈번하게 다투고 갈등을 할 때가 언제였는가 이렇게 물어봤는데 일 위가 뭐였냐면 명절이었어요. 명절 때 제일 많이 싸웠다. 남자들의 입장에서는 명절 때 양가에 체류하는 시기 때문에 친가에 있다가 언제 친정 가는 이것 때문에 많이 싸운다는 것이고, 그게 불만이라는 얘기고, 이제 여성들 입장에서는 이 차례상 준비하는 부담 때문에 쉽게 말해서 남자들은 늘 소파에 누워가지고 놀고 티비 보면서 왜 여자들만 고생하느냐 이거 가지고 이제 서로 싸우는 일이 많다라는 얘기입니다. 여러분 차례상 차리는 것, 우리 기독교인 가정에서는 추도 예배를 드리기 때문에 이제 차례상을 차리지 않는 경우가 많지만 여전히 이제 믿지 않는 가족들 때문에 차례상을 차리는 분들도 계시고, 안 차려도 되지만 뭔가 헛헛해서 그리고 불효하는 것 같아서 차례상을 차리는 그런 가정도 여전히 있습니다. 근데 여러분 차례상을 차려야 되는데 명절에 지금 대부분의 가정은 제사상을 차리고 있습니다. 여러분 차례상하고 제사상의 차이를 아십니까? 원래 이 차례상은 명절에, 그러니까 설이나 추석 때 차리는 게 차례상이고, 제사상은 돌아가신 우리 조상들의 기일에 맞춰서 그 영혼을 불러서 음식을 대접하는 게 제사상이에요. 그래서 이 원래 차례는 주자가례에 보면 그 지체, 지침에 보면 술 한 잔, 차 한 잔, 과일 한 쟁반 이렇게 간결하게 차리게 되어 있습니다. 차례상이란 말 자체가 조상들에게 차를 올려드리는 그 예식에서 차례상이라고 오게 된 거예요.
자, 그런데 이제 조선 말에 양반들이 우리 그 허례허식 때문에, 그리고 경제가 발전하면서 또 유통구조가 발달하면서 점점점 이게 음식들이 늘어났습니다. 그 나중에는 남들이 다 그렇게 하니까 우리도 그렇게 해야 되겠다. 남들은 그렇게 하는데 우리가 그렇게 하지 않아야 하면 뭔가 잘못하는 것 같고 불효하는 것 같고, 그러다가 보니까 나중에는 차례상은 없어지고 제사상만 남게 되었다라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오히려 전통 예법에서는요, 모자란 게 문제가 아니고 넘치도록 과한 것이 문제다, 이렇게 지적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무엇이 진정한 의미인지도 모르고 남들이 하니까 따라가야 된다, 그것 때문에 갈등하고 이런 일들이 많은데, 무슨 의미인지 모르고 남들 하는 것을 따라가다 보면 행복을 놓치고 불행하기가 쉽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행복하려고 결혼하고 행복하려고 자녀들 낳고 가정을 이룹니다. 그런데 그 가정을 건강하고 행복하게 갖고 가는 게 참 쉽지가 않은 일이에요. 그래서 요즘에는 젊은 사람들 가운데 연애는 좋지만 결혼은 안 하겠다라는 비혼주의자들이 많고, 그리고 결혼은 하지만 아이는 안 낳겠다라고 선언하는 가정들도 많고요. 그리고 명절이 돼도 부모님께 선물은 보내지만 만나는 것은 부담스러워하는 그런 가정들이 늘어나고 있습니다. 저, 여러분, 이런 때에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가정을, 이 명절을 우리가 어떻게 바라봐야 되느냐, 우리가 믿음으로 소화해야 될 그런 내용입니다. 여러분, 성경에서 어떻게 가르칩니까? 여러분, 가정이란 제도는 하나님께서 만드셨어요. 구약 성경에서 하나님은 이 가족 제도를 통해서 신앙을 가르쳐 주십니다. 하나님과 이스라엘 백성 사이를 부모와 자녀의 관계로, 또 부부간의 관계로 이렇게 설명하고 묘사하세요. 신약 성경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부르게 하시고, 그리고 교회를 그리스도의 신부라고 가르쳐 주십니다. 그래서 이 가족 제도를 주신 것은 이 가족 관계를 통해서 하나님과의 관계를 우리 구체적으로 경험케 하시기 위해서 주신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 부모 자식 관계가 깨지고 부부 관계가 깨지고 하면 우리가 건강한 신앙생활을 하기가 어렵습니다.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부르는 것이 고통스럽고, 예수님을 나의 남편이라고, 우리가 그리스도의 신부라고 말하는 것이 힘들고 수치스럽다면 건강한 신앙생활을 하기가 어려워지는 것이죠. 우리가 오늘 본문 말씀이 마태복음인데, 이 마태복음 복음서를 처음 시작할 때에 이 본문 앞에서 맨 처음 나오는 게 뭔지 아십니까? 예수님의 족보가 나와요. 예수님의 육적인 조상들의 이름이 쭉 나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는 이 조상들을 통해서, 그리고 요셉과 마리아 이 가정 부부관계를 통해서 예수님이 오게 하셨어요.
그러니까 이 조상들과 가정을 하나님께서 귀하게 여기십니다. 하나님께서 이 조상들과 가정을 통해서 이 땅에 예수님이 오게 하셨어요. 구원 역사를 이루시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을 보면 예수님의 탄생 이야기가 나오는데 요셉과 마리아 이야기가 나옵니다. 이 두 사람 다 다윗의 혈통이에요. 그러나 이미 다윗 가문은 망하고 사백 년 전에 유다 왕국이 바벨론 제국의 망함으로 인해서 이게 더 이상 의미가 없습니다. 그냥 족보로만 이제 다윗 가문이다, 혈통이다, 이것만 남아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많은 유대인들은 구약의 예언서에 나와 있는 바와 같이 다윗 가문에서 메시아가, 그리스도가 올 것이다라는 것을 믿고 소망하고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자, 오늘 설교는 특별히 그 중에서 요셉을 중심으로 말씀을 묵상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본문 통해서 제가 설교 제목이 뭐라고 그랬습니까? 외로운 사람, 의로운 사람. 이게 요셉을 묵상하고 제가 붙인 제목이에요. 요셉은 어떻게 보면 외로운 사람이지만 그러나 의로운 사람입니다. 이게 무슨 의미인지 여러분 잘 묵상할 수 있길 바랍니다. 왜 요셉이 외로운 사람이냐? 여러분, 교회에서 예수님의 어머니 마리아는 많은 사랑을 받고 또 많이 회자가 됩니다. 그러나 예수님의 아버지 요셉에 대해서는 별로 얘기되는 게 별로 없습니다. 예수님을 출산한 마리아는 많은 사랑을 받아요. 우리 개신교에서는 그 정도는 아니지만은 우리 카톨릭에서는 성당 앞에 항상 성모 마리아 상을 세워놓고 들어갈 때 나갈 때 인사하고 기도하고 지나가다가도 그 앞에 절하고 인사하고 그 정도로 이렇게 사랑을 받습니다. 그러나 그 아버지 요셉에 대해서는 별로 그렇게 우리가 관심을 갖지 않습니다. 정보도 별로 없어요. 그가 다윗의 혈통이라는 사실, 마리아의 남편이라는 사실, 그리고 나사렛에서 살았다는 거, 가난한 목수였다는 거, 그 정도 말고는 우리가 아는 것이 별로가 없습니다. 자, 예수님이 공생애 사역을 시작하면서부터는 마리아 이야기는 나와도 이 요셉 이야기는 사라져요. 보이지가 않습니다. 성경에는 안 나오지만 전승에 따르면 이 예수님의 아버지인 요셉은 예수님이 공생애 시작하기 전에, 좀 전에 예, 세상을 떠났다라고 그래요. 그러니까 성경에서는 거기에 대해서 관심도 갖지 않고 요셉의 생애에 대해서도 관심을 갖지 않습니다. 이 탄생기사에서만 잠깐 다루고 있어요.
자, 보통 이십 세 중반 정도에 결혼했다고 치면 예수님이 삼십 세부터 공생애 사역을 시작했으니까 요셉은 오십 대에 죽었다라고 볼 수 있는 거예요. 오래 살지도 못했습니다. 그러면은 뭐 직업이 화려했습니까? 그것도 아니죠. 그 당시 상황에서 목수는 가난한 사람들이 먹고 살기 위해서 하는 비천한 직업군에 속해 있습니다. 동네라도 좋았습니까? 아니에요. 베들레헴과 예루살렘과 달리 나사렛은 저 멀리 갈릴리, 그 갈릴리 큰 지역 안에서도 변두리에 있는 나사렛이라고 하는 그런 시골 동네였습니다. 그래서 유대인들은 예수님이 나사렛 출신이라고 하니까 처음부터 무시했어요. 나사렛에서 무슨 선한 것이 날 수 있느냐? 대놓고 무시하는 동네에서 비천한 직업을 가지고 가난하게 살았던 그런 사람입니다. 그리고 요셉은 법적으로는, 법적으로는 예수님의 아버지이지만 생물학적으로는 친부가 아닙니다. 왜 그래요? 예수님은 마리아에게서 성령으로 잉태되어 태어나셨기 때문에, 그래서 실제 생물학적으로는 친부가 아닙니다. 이 시대에도 이것을 예수님이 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셨다는 처녀 잉태설을 믿는 것이 쉽지가 않습니다. 제가 다녔던 대학의 그 한 교수님은 유명한 이제 철학과 교수님이었는데 나중에 신앙생활 하셨어요. 그래서 세례를 받으러 갔는데 다른 거는 다 대답을 잘했습니다. 그런데 목사님이 뭘 물어봤냐면은 마리아에게서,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태어나신 것을 믿습니까? 그건 보통 다 지나가면서 하는 질문인데 이분 대답을 안 했어요. 그러다가 생각하다가 그것은 산부인과 의사한테 물어보시오. 그래가지고 세례를 못 받았다는 거 아니에요. 그래서 다시 심사숙고하고 일 년 후에 다시 네, 믿습니다 하고서 세례를 받았다는 얘기를 들었어요. 근데 여러분, 그 당시에 성령으로 잉태함을 잉태했다? 그걸 누가 믿습니까? 그걸 어떻게 믿어요? 믿기 힘든 그 일, 요셉은 믿었다라고 쳐요. 마리아도 믿었다고 쳐요. 그 주변의 사람들이 그것을 누가 믿어주겠습니까? 요셉이 살아가는 내내 그 평생 동안 주변에서 이웃 사람들이 얼마나 자기들끼리 수근수근 거렸겠어요? 아유, 너 혼의 자식이야. 바람 피워서 난 자식이야. 지 새끼도 아니야. 그런 오해와 시선을 받으면서도 감내하면서 평생을 살았습니다. 여러분, 성경에 보면 요셉이라는 사람 이름이 여러 명 나와요. 구약의 요셉은 누굽니까? 야곱의 아들이죠. 애굽의 총리까지 지냈습니다. 자, 신약의 아리마대 요셉이라는 사람이 있어요. 그는 부자였습니다. 예수님의 장례를 치러준 사람이에요.
그런데 여기 나오는 마리아의 남편 요셉은 사회적으로 높은 벼슬을 한 적도 없습니다. 부자도 아닙니다. 그렇다고 오래 살지도 않았어요. 예수님 태어날 때만, 그것도 생물학적으로도 아니고 법적으로만 그 아버지 노릇을 한 것, 그리고 그 예수님이 공생애 전까지 그를 잘 양육한 것, 그것이 답니다. 자, 그러니까 우리가 객관적으로 생각하면 이 요셉은 별 볼 일 없어 보이는 외로운 사람일 수 있다는 얘기죠. 최근에 나온 책 중에 그대 늙어가는 것이 아니라 익어가는 것이다 라는 그런 책이 있습니다. 이게 가수 노사연 씨의 바람이라는 그 가사의 제목이죠. 그 노래에 나오는 내용이죠. 여기에서 뭘 얘기를 하고 있냐면 이런 얘기를 합니다. 이 통계에 의하면 우리 한국에서 오십 대가 되면 행복감이 급격히 떨어지기 시작한대요. 자, 우리가 많은 일들을 이루고 이제 행복하게 시작할 나이가 오십 대인데, 이제 안정되고 이제 내 삶을 즐길 만할 때가 오십 대인데, 통계적으로 보면 우리나라에서 오십 대부터는 행복감이 급락한다, 이런 조사가 있어요. 그래서 이 책에서는 왜 그러냐 이것을 얘기를 했는데 세 가지를 얘기했습니다. 하나는 아무도 내 마음을 몰라주는 것 같아서, 이런 느낌을 받을 때 행복감이 떨어진다는 거예요. 내가 지금까지 얼마나 수고하고 헌신하고 희생했는데, 다 가족들 잘 되라고 열심히 이렇게 뼈 빠지게 일했는데 자식들은 어느 순간부터 선을 긋고 내게 해준 게 뭐 있냐고 그러고, 배우자는 나보다 자녀들에게 더 신경 쓰고, 이러면서 행복감이 떨어진다는 거예요. 자, 또 하나는 이제는 설레고 재밌는 게 없다, 이렇게 느껴지면서 행복하지 않다는 것입니다. 이십, 삼십 대 때는 모든 게 다 처음이니까 재밌었어요. 즐거웠어요. 근데 오십 대쯤 되면 이 지나면서부터는 가봐도 가봤던 곳, 어디를 가도 가봤던 곳이고 새로운 걸 먹어도 아는 맛이고, 그러니까 이런 신선함과 즐거움이 재미가 없다는 거예요. 열세 번째는 이 나이 드는 게 죄처럼 느껴지는 것 같다. 뒤처지는 느낌이 들어서 그렇다는 거예요. 젊을 때는 일 잘한다고 유능하다는 소리를 들었는데 이제는 어떻습니까? 이제는 뭐 컴퓨터나 여러 가지 기계가 너무나도 발달하면서 쫓아가기가 어려워요. 젊은 사람들한테 자꾸 물어봐야 됩니다. 그러니까 내가 짐이 되는 것 같고 죄스럽게 느껴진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 책에서는 이것을 극복할 수 있는 권면을 줍니다.
내가 남들한테 내 마음을 인정받으려고 공감받으려고 내 마음을 알아주기를 바라고 기다리는 것보다 내가 먼저 다른 사람들을, 가족들을, 또 주변의 사람들에게 공감의 메시지를 당신이 먼저 보내십시오. 노래나 드라마나 이런 데서 좋은 감동받은 내용이 있으면 그런 내용들 같이 써서 그렇게 먼저 소통하고 먼저 공감해 주시오. 그렇게 돼 있습니다. 또 하나, 모든 게 재미가 없다고 생각된다면 젊었을 때 나를 설레게 했던 그것을 다시 감상해 보든지, 지금 익숙해 있는 것들을 새로운 시각으로 바라보든지, 새로운 도전을 해보든지 그렇게 하라 그래요. 그리고 나이 든 게 죄처럼 여겨진다면 살아가면서 나 이제 늙었다, 이제 그런 소리를 하지 말라 그래요. 늙었다라고 말하지 말고 나는 점점 나 자신을 발견해가고 나다워지고 있다, 나는 더 성숙해지고 있다, 이렇게 말하라는 거예요. 지금 내가 삶이 외롭다 느껴지고 행복감이 떨어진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잘 참고하시길 바랍니다. 근데 여기서 끝나면 안 되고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더 중요한 게 있습니다. 그게 뭐예요? 하나님의 눈으로, 영적인 눈으로 우리 자신과 세상을 바라보는 거예요. 그래야 이 모든 것에서 진정한 행복을 느낄 수 있습니다. 요셉은 객관적으로 볼 때 외로운 사람이었어요. 그러나 하나님은 그를 의로운 사람이다 이렇게 평가하십니다. 의로운 사람이다. 그걸 믿음으로 받아들이면 사람들이 알 수 없는 그 행복이 요셉에게 있었던 겁니다. 무엇을 가지고 요셉을 의로운 사람이라고 그랬느냐? 세 가지를 말씀드립니다. 첫째는 자기 자존심이나 명예보다 아내를 더 사랑했어요. 그래서 의로운 사람이 됩니다. 오늘 본문 말씀에 십팔 절 십구 절 말씀 같이 읽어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나심은 이러하니라. 그의 어머니 마리아가 요셉과 약혼하고 동거하기 전에 성령으로 잉태된 것이 나타났더니 그의 남편 요셉은 의로운 사람이라 그를 드러내지 아니하고 가만히 끊고자 하여. 아멘. 자, 유대인의 결혼 풍습은 정혼을 먼저 하고 그러고서 일 년 후에 결혼을 해서 동거해서 같이 삽니다. 정혼을 하지만 법적으로는 부부관계예요. 하지만 실제적으로는 따로 떨어져 삽니다. 각자 아들로서 딸로서 부모에게 해야 될 효를 마지막으로 하는 그 기간이에요. 자, 그렇게 떨어져서 있었는데 마리아가 잉태했다는 소식이 들려옵니다. 당연히 이것을 어떻게 생각해요? 간음했구나, 바람 피웠구나. 당연히 이렇게 생각할 수밖에 없죠. 그게 당연한 거죠. 근데 여러분, 율법에 보면 어떻게 돼 있습니까? 율법에는 간음한 사람은 돌로 쳐 죽이게 돼 있어요.
원래 의롭다라고 하는 말은 하나님의 말씀, 그 율법을 지키는 게 의롭다라는 거예요. 그게 구약적인 개념입니다. 그러면 그 말씀대로 내가 아니라 저 여자가 간음하였고 잘못을 하였고 죄를 저질렀고 그것을 드러내고 처벌받게 하면 나는 의롭다라는 것이 드러나게 되는 거예요. 안 그러면 나도 같이 오해받고 같이 욕먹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내 자존심과 명예보다 마리아를 보호하기 위해서 사랑하기 때문에 조용히 그 관계를 정리하려고 그랬습니다. 여러분, 이 율법의 원칙보다, 원칙을 지키는 것보다 그 율법의 기본 정신은 사랑이에요. 사랑하는 것이 의로운 사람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특히 부부간에 내가 더 옳다는 것을 증명하려고 하시지 마시고 져주시고 오히려 사랑하기 때문에 그를 먼저 보호하는 것, 하나님이 보실 때 이것을 의롭다라고 하신다라는 얘기예요. 내가 너보다 더 잘 알았어, 더 많은 걸 알아, 내가 더 맞는 것이야, 이거 증명해봤자 그것으로 남는 게 없습니다. 자, 두 번째로 요셉은 자기 생각보다 하나님을 신뢰했어요. 그래서 의롭다라고 합니다. 오늘 본문의 이십 절에서 이십삼 절까지 말씀을 같이 읽어봅니다. 이 일을 생각할 때에 주의 사자가 현몽하여 이르되 다윗의 자손 요셉아, 네 아내 마리아 데려오기를 무서워하지 말라. 그에게 잉태된 자는 성령으로 된 것이라 하셨으니 이를 번역한즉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다 함이라. 아들을 낳으리니 이름을 예수라 하라. 이는 그가 자기 백성을 그들의 죄에서 구원할 자이심이라 하니라. 이 모든 일이 된 것은 주께서 선지자로 하신 말씀을 이루려 하심이니 이르시되 보라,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요 그의 이름은 임마누엘이라 하리라 하셨으니 이를 번역한즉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다 함이라. 아멘. 자, 요셉은 조용히 파혼할 생각하고 있는데 하나님이 천사를 보내주셔서 하나님의 계시를 주셨습니다. 말씀해 주셨어요. 마리아는 간음한 것이 아니라 성령으로 잉태된 것이다. 네가 아들을 낳을 것인데 이름을 예수라 하라. 이것은 이사야 말씀에 있는 그 말씀을 이루려 하는 것이다. 상식적으로, 자신의 과학적인 지식으로, 자신의 경험으로 믿기 어려운 일이에요. 지금도 많은 교회 다니는 사람들 가운데서도 이 사실을 믿지 않는 경우들이 있습니다. 참 믿기 어려운 일이지만 하나님께서 그렇게 말씀하셨으니까 이것이 하나님이 하시는 일이구나, 성령의 역수구나, 역사구나 하는 것을 믿었다는 얘기예요. 그게 이게 의로움이 되는 것입니다. 이름을 예수라 하라 그랬어요. 예수라는 이름은 그 당시 흔한 이름이었고 여호수아, 예수아 이렇게도 불리는 이름입니다. 여호와가 우리의 구원이시라, 구원자를 나타내는 그런 뜻이에요. 자, 이름을 주시면서 이것은 이사야 말씀의 성취다라는 것을 알려주셨습니다. 이사야서 칠 장 십사 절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그러므로 주께서 친히 징조를 너에게 주실 것이라. 보라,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요 그의 이름을 임마누엘이라 하리라. 아멘. 자, 이사야 선지자는 예수님이 태어나시기 전에 칠팔백 년 전에 태어났던 사람입니다. 기원전 팔 세기의 사람이에요. 근데 그때에 이미 보라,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라, 이게 징조예요. 그리스도가 올 징조라고 그랬습니다. 그 이름을 임마누엘이라 그랬습니다. 근데 왜 예수님의 이름을 임마누엘이라고 하지 않고 예수라고 그랬어요? 이것은 그리스도가 어떤 분이신지를 말씀해 주는 거예요. 임마누엘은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신다라는 뜻이죠. 그리스도가 이 땅에 고통받는 백성들과 함께 하시기 위해서 오셨다라는 그런 의미예요. 그래서 마태복음 마지막에 보면 예수님께서 친히 그 말씀을 하십니다. 마태복음 이십팔 장 이십 절 같이 읽어봅니다. 내가 너희에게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 볼지어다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하시니라. 아멘. 그 임마누엘 하나님 되신 것을 예수님이 스스로 말씀하시고 약속해 주셨습니다. 이 백성들과 함께 계셨고 지금도 저와 여러분들에게 성령님을 통해서 함께하고 계시는 거예요. 그 임마누엘 하나님이 되어주신 겁니다. 자, 상식적으로는 이게 이해가 되지 않고 받아들이기 어려워요. 그러나 내 생각과 내 지식을 내려놓고 하나님의 말씀을 사실로 받아들이는 이 믿음이 하나님 앞에 의로움이 되는 것입니다. 자, 세 번째로 왜 요셉이 의로우냐? 믿음을 생각으로만 갖고 있는 것이 아니라 실제 삶으로 순종했기 때문에 의롭다라고 하시는 겁니다. 오늘 본문의 이십사 절 이십오 절 같이 읽어봅니다. 요셉이 잠에서 깨어 일어나 주의 사자의 분부대로 행하여 그의 아내를 데려왔으나 아들을 낳기까지 동침하지 아니하더니 나음에 이름을 예수라 하니라. 아멘. 말씀 그대로 했습니다. 두려워하지 말고 데려와서 같이 살아라 그랬어요. 뭐가 두렵겠어요? 나는 믿어도 사람들은 안 믿잖아요. 주변 사람들한테 이것을 어떻게 설득해요? 사람들은 계속 오해할 것이고 손가락질할 것이고 수군거릴 것입니다. 그래도 그것을 감당하고 데려오는 거예요. 그게 믿음의 순종입니다. 그리고 일 년 동안 동침하지 않았다라고 했습니다. 아, 이제 결혼생활 정혼 일 년 기간 지나고 같이 살았는데 신혼부부인데 동침할 수가 없어요. 스스로 안 했습니다. 왜 안 했습니까?
성령으로 잉태된 자인 것이 드러나야 되는데 동침하면 사람들이 누가 믿겠어요? 요셉의 자녀라고 그러겠죠. 그래서 그것을 기다리고 아이가 태어날 때까지 동침하지 않았습니다. 아이가 태어났을 때 이름을 분부대로 순종하여서 예수라고 이름을 붙였습니다. 그 믿음으로 순종하는 이것, 내 계획과 내 감정을 따르지 아니하고 그 믿음을 따라서 순종하고 행동했던 것, 이것이 하나님 앞에 의로운 사람이라고 불림을 받았다라는 얘기입니다. 자, 이 요셉의 이야기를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객관적으로 볼 때, 인간적인 눈으로 볼 때 별 볼 일 없는 사람, 내세울 게 없는 인생, 그는 외로운 사람처럼 보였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눈으로 볼 때 그는 의로운 사람이었어요. 자기 자존심과 명예보다 다른 사람을 더 사랑했고, 자기의 생각과 판단과 경험보다 하나님의 말씀을 더 신뢰했고, 자신의 계획과 감정보다 그 믿음을 따라서 순종했기에 그는 의로운 사람이라고 불림을 받았다라는 얘기입니다. 아무것도 별로 한 일이 없어요. 그냥 참고 지낸 그것이 하나님 앞에서는 의로운 인생이고, 그 일을 통해서 하나님이 이 땅 가운데 온 세상을 구원하시는 그 구원 역사의 파트너로 하나님이 삼으셨다라는 얘기예요. 더 이름 드러내고 싶고 더 뛰어나고 싶고 더 많은 것을 하고 싶을지라도 그것을 못할지라도 하나님께서 그를 의롭다라고 말씀하시고 그를 영광스럽게 하시는 겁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이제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이미 설명절에 하나님의 눈으로 우리 가족들과 가정을 바라보시고 여러분 자신의 인생을 바라볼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살아가다 보면은 뒤처지는 것처럼 느껴질 때가 있어요. 나 빼고 다들 행복한 것처럼 보일 때가 있습니다. 에스엔에스, 페이스북 이런 데 보면 나 빼고 다 좋은 데가 있고 나 빼고 다 성공하고 있는 것 같고 나 빼고 다 행복한 것처럼 보일 때가 있어요. 그러나 그렇지 않습니다. 여러분, 등산로 입구에서 여보 그러면 화들짝 놀라면서 손을 놓는 커플들이 많대요. 다 행복하고 좋은 것 같아도 가짜가 많다는 얘기입니다. 여러분, 그런 말이 있어요. 허무감에 지지 말고 행복감에 속지 말자. 여러분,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허무감에 지지 말고 행복감에 속지 말자. 여러분, 감정에 속지 마시기 바랍니다. 내가 외로운 사람 같고 별 볼 일 없는 것 같고 이제 날개 떨어진 것 같고 그런 외로운 사람 같을 때 그런 허무감이 지지 마시고 하나님의 눈으로 여러분 자신을 바라보세요. 겉사람은 낡아질지라도 우리 속사람은 새로지도다. 이것이 여러분들의 고백이 되기를 바랍니다. 우리는 질그릇 같으나 우리 안에 보배로우신 예수 그리스도가 있다. 이 고백을 하시기 바랍니다. 행복감에, 가짜 행복감에 속지 마시기 바랍니다. 하나님 없이 누리는 행복감, 그 진짜가 아니에요. 하나님 안에, 주의 계획 안에 있는 그 삶이 세상적인 눈으로 볼 때는 외로워 보여도 그 삶이 진짜 행복한 것이고 복된 것입니다. 오늘 요셉을 생각하면서 내 명예와 내 자존심보다 타인을 더 사랑하고 내 지식과 내 경험보다 하나님의 말씀을 더 신뢰하고 내 계획과 감정보다 하나님의 말씀에 믿음으로 순종하는, 그래서 하나님이 의로운 사람이라고 부르시는 그런 하나님의 놀라운 구원 역사의 파트너로 살아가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같이 한번 기도.